마초! 자, 여러분들 천고마비의 계절이 왔습니다. 하늘은 수없이 높아지고 이 마초맨은 살이 찐다 라는 뜻이죠. 근데 자꾸 댓글에서 많은 분들이 뭐 마초맨 살쪘다 이러시는데 이거 살 아니고 근육입니다. 여러분들 보세요. 이게 여러분들은 살덩이처럼 보이시나요? 내가 운동 열심히 하고 있는데 자꾸 살쪘다 그러면 기분이 나쁘잖아. <laughs> 어쨌든 1년 중 제가 가장 좋아하는 날씨인 이 가을날에 아주 드넓은 마당에다가 멋있는 정자 벤치 만들어가지고 거기 싹 앉아서 커피 한 잔 찌끄러주면 그것이야말로 그 인생에서 몇 없는 참 행복 아니겠습니까? 제가 그런 걸 너무 좋아해서 이 짧은 가을날이 가기 전에 아주 간단하게 만들어 볼 건데, 오늘 가장 중점적으로 다룰 것은 간단하게 혼자서 만들 수 있고 이 자재들을 최대한 잘 활용을 해서 로스 없이 저렴하게 만드는 것을 중점적으로 다룰 테니까 따라 만드신 분들은 살짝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마초맨과 함께 멋있는 정자 벤치 만들어 보러 Let's go! 자, 제작에 앞서 오늘은 특별한 미션이 하나 있는데 바로 밀워키에서 새로 나온 8A 포즈 배터리입니다. 뭐 tapless cell을 사용해서 굉장히 전력 효율이 좋고 발열이 없고 뭐 이런, 솔직히 그런 거 식상하잖아요. 그냥 냅다가 배터리였다 꽂아가지고 8A 배터리 하나만으로 거대한 정자를 만드는 미션을 한번 클리어 해보고 포즈 배터리가 얼마나 좋은지 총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재부터 잘라봅시다. 자, 상승각 2252장, 1782장 잘라주십시오. 예? 혼자 다 하는 거야 나는. 예. 요즘에 인건비가 비싸가지고 이렇게 혼자서 잘할 줄 아는 사람이 돈 버는 거거든요. 가봅시다. 으차, 우사사. 이야, 이 두꺼운 나무를 배터리 각도 절단기로 자른다. 이건 뭐 엄청난 거거든. 이야, 힘 좋다. <laughs> 18V인데 놀라운데? 일단 힘은 합격. 자, 자재 다 잘랐으니까 이제 긴 거부터 먼저 조립을 해준 다음에 세워서 혼자서 할 수 있는 요령 가르쳐 드릴게요. 자, 요건 조기대라는 건데 그냥 짜투리 나무 남은 거를 일정 길이만큼 잘라가지고 자로 잴 필요 없이 많이 쓰는 것들은 요렇게 맞춰주면은 자가 필요 없는 거예요. 이렇게 싹, 그죠? 똑같이 8A 쓰던 거 배터리 가봅시다. 이렇게 양쪽을 묶어준 다음에 살살 들어 올리는 거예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Oh, yes.
Oh yes. 아주 천천히. 지금 아주 아주 약한 상태예요. 이렇게 yes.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조심스럽게 들어서 이 조기대를 넣어주는 거예요.
그렇지, 착하지. 조기대를.
나나나나나.
쭈쭈쭈. 오케이, 그렇지, 착하지, 착하지.
오케이. <laughs> 됐습니다.
자, 요래 해놓고 빠르게 가서 안전을 위해서 보안경 쓰고 합시다. 깜빡했네.
으아, 빵야, 빵야. 오케이, 됐어.
<laughs> 여러분 일단 안심입니다. 잠깐만. 아이 미쳐. 그지? 실수를 안 하면 마초맨이 아니지. 이게 낮은 쪽이 당연히 뒤쪽이잖아요. 그러니까 외쪽 지붕이라 그래서 한쪽으로 서 있는 지붕인데 여기가 입구고 지붕이 이렇게 내려와? 그게 맞는 거예요? 이 기둥을 뒤쪽에다 박았어야 되는데 제가 아까 시작할 때 옆으로 긴 거 먼저 시작할게요 이랬는데 옆으로 길면서 위로도 긴 거를 먼저 시작해버린 거야. 아이씨 진짜. 뒤에 있는 기둥 떼다가 여기다 붙이면 돼요. 정신 집중을 잘해야 됩니다. 아이씨 진짜 골치 아프네.
그러면 얘를 빼고.
에이구 참말로 못 말려요. 자, 이 타카는 어디까지나 임시고정입니다. 아주 강력한 요런 걸 박아줘야 제가 조금 더 편하게 혼자서 작업할 수 있는 거예요. 보이시죠? 딱 움직입니다. 이게 그만큼 이게 꽉 조여지는 거야. 오케이 바리. 해. 자, 그 다음에 이렇게 V홈 해놓은 거를 마찬가지로 조기대 올려놓고 딱. 이거 얼마나 편해.
오케이, 됐어. 조기대, 조기대.
요건 끝에 45도를 쳤어요. 요 안으로 쏙 들어갑니다. 키야! <laughs> 너무 좋아요. 이 상태에서 바로 또 타카. 항상 손가락 조심.
조기대 올려두고.
자, 이 녀석을 받쳐주기 위한 보강대 그대로 붙여줄게요. 딱 이어서. 자, 이제 여기도 마찬가지로 처짐을 방지해주기 위해서 두툼한 녀석으로 보강해줄게요. 이렇게 받침대를 그대로 박아주기. 오케이. 자, 그 다음 이제 여기 사람이 앉을 거니까 튼튼하게 보강을 해줄 건데 거기는 뭐 굳이 방부목까지 들어갈 필요 없으니까 저렴한 요 2x 각재를 사용해서 보강대 대줄게요. 자, 갑니다. 자, 여기가 출렁거리니까. 자, 이번엔 데크재 깔아볼게요. 이제 의자에 앉을 수 있게끔 만들어야 되잖아요. 싹 넣어주고.
자, 일단 저 기역자로 꺾이는 부분을 45도로 쳐줘야 되는데 이게 사실 정확한 45도는 아니라서 이렇게 직접 대고 plunge saw로 잘라줬습니다. 왜냐? 사실 작업하는 공간이 그게 뭐 평탄화가 잘 된 곳이 아니라서 이렇게 직접 대고 잘라주는 게 아무래도 조금 더 정확할 것 같더라고요. 그 다음 이제 나머지 공간은 45도를 미리 각도를 당겨서 쳐와서 이제 대주고 그 다음 정확한 길이를 세팅해놓고 그 자리를 다시 또 잘라주는 조금 복잡한 방식으로 제작을 했는데 제가 왜 이렇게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하지 마세요. <laughs> 조금 복잡합니다. 어쨌든 그거보다 중요한 거는 사실 이 방부목이 피스를 박을 때 끝에가 깨지거든요.
어이씨, 왜 안 쪼개져?
이게 또 보여드리니까 잘 안 되는데 어쨌든 이 비트 앞대가리로 먼저 나무를 문대 놓은 다음에 피스 머리가 들어갈 자리를 파주면은 이런 식으로 확실히 나무가 덜 갈라지는 걸 볼 수 있죠. 그냥 이중드릴 써!
먹줄.
오케이. 하하, 멋있는데요? 앉아보자. 아, 이거 쉬다가 원래 이 피스 박는 잡일을 해야 되는데, 아, 오야지가 이러고 있으니까 허리가 아픕니다. <laughs> 예, 아, 높이 딱 좋다. 이 정도면은 남녀노소 아주 편하게 앉을 것 같아요. 아, 이거, 아유, 좋다. 야, 하늘이 진짜 이쁘네. 이제 지붕 올리면 이런 하늘은 못 보겠지만 어쨌든 비 맞으면 안 되니까 지붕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경치 좀 감상하다가 살짝 쉬고 만들어 볼게요. 루프 와샤, 이렇게 생겨가지고 피스 박아주고 뚜껑 닫아주면 요게 아주 괜찮은 게, 보통 이제 뭐 골 아래다 뭐 골 위에다 이런 식으로 뭐 피스를 박습니다. 근데 사실 그게 완벽한 방수법은 아닌데 이렇게 골 위에다가 플라스틱 덮개로 딱 박아주면 완벽한 방수가 되는 거죠. 이게 써보니까 아주 괜찮더라고요. 나무에다 박을 거니까 목재 피스로 박아줄게요. 이 첫 장을 잘 껴야 됩니다. 밑에 150 간격 주고, 그다음 모서리 한번, 그 다음에 뚜껑 딱! <laughs> 이러면 이제 완벽 방수예요. 그 다음에 이제 바로 긴 변을 먼저 맞춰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기장을 맞춰주면서 160이거든요. 150이었죠. 당겨서 요래 됐으면은 더블 체크 150 잘 정렬해주고, 너무 힘을 주지 않습니다. 이게 너무 힘을 주면은 얘네들이 우그라들면서 또 사이즈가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적당하게 딱. 자, 이쪽 긴 변 맞췄으면 이쪽 긴 변 이제 맞추면 돼요. 자, 이 긴 변 맞춰주고 요 앞쪽 긴 변 맞췄는데, 앞쪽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 단차를 맞춰야지 뭐 저기 갔다 여기 갔다 하면서 맞춰버리면 다 틀어지거든요. 왜냐면 이것도 원장이라 그래도 뭐 조금씩 차이가 있기 때문에 내가 앞에서 볼 그 면을 깔끔하게 만들어주는 게 좋습니다. 이제 저 뒤에 가서 조립할게요.
됐으면 조립. 둘, 셋, 하나, 둘, 셋. 저 가운데 하나, 가운데 하나. 오케이. 껍질 한번 튕겨주고, 껍질 한번 튕겨주고.
이게 뭐 엄청나게 큰 게 아니기 때문에 중간에 하나씩만 박아줄게요. 지붕에 구멍을 많이 뚫어봐야 좋을 게 뭐가 없거든요, 사실. 정말 필요한 곳에만 박아줄게요. 상짜리 밟아주고 이음새.
웬만하면 옆에도 두 개 박을 걸 그랬어요. 조금 찝찝하긴 한데 그렇다고 또 막 구멍을 내버리면 어쨌든 누수 현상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 정도로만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옆에 보시면은 이 나무와 이 슬레이트는 일자로 하는 게 아니라 살짝 나와가지고 물이 요 속 안으로 들어가는 걸 방지해 준 겁니다. 이렇게 살짝 삐져나오게. 자, 이제 걸어봅시다. 이걸 내가 혼자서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또 혼자 크게 못할 만한 사이즈는 아닙니다. 이게 2m에 3m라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닐 것 같아요. 한번 올려봅시다. 사다리 이골 안전모 들어보죠. 호호. Behind neck press. 아씨, 운동 좀 더 할걸. 힘이 딸리네. 오케이, 일단 걸쳤고. 아우 쉣. 안돼 안돼. 조졌다. 조졌어. 아씨, 나 빠져버렸네. 방수가 어쩌고저쩌고 하다니만. 야, 이거 혼자서 하는 게 컨셉인데 혼자서 못 하겠는데? 다들 주변에 사람 한 명씩은 있잖아, 그죠? 이런 거 알 때 잠깐 들어줄 사람은 <laughs> 있겠지. 그래도 혼자 해볼까? 할 수 있어. 할 수 있을 거야. 워, 할 수가 있어. 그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올렸어, 올렸어. 그래. 젠장. 이거 봐요. 안 되는 건 없어. 다만 하자가 <laughs> 생길 뿐이지. 아이고 씨. 근데 난 이게 뭔가 재밌어요. 혼자서 다 한다는 게 대단해 보이기도 하고 별건 없죠. 다 할 수 있는데 위험하니까 안 하는 건데. 그냥 그렇다는 겁니다. 아이고. 지붕 좀 수정해 줄게요. 살짝 쿵 껴주면 오케이. 하하. 자, 지붕은 나중에 혹시라도 뭔가 보수할 상황이 생기면 또 내려야 되잖아요. 굳이 위에 올라갈 필요 없이 내려서 완벽하게 작업하기 위해서 타카로 그냥 대충 고정하는 게 아니라 피스로 조였다 풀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좋습니다. 이 데크도 마찬가지로 다 피스로 조였죠. 그냥 뭐 빠르게 하려면 타카 탕탕 쏴버리면 되는데, 그러면 나중에 이제 낡아가지고 교체해야 될 때 못 교체하잖아. 못 뽑기가 얼마나 힘들어. 피스는 간단히 뽑히니까 그런 상황에 맞게끔 쓰는 것도 또 중요합니다.
그렇게 피스를 박고 있는데 갑자기 벌이 나타났습니다. 제가 벌 트라우마가 있거든요.
벌이 있어, 벌. 이거
<laughs> 사실 이게 얼마 전에 있었던 일인데 제가 뒷마당에서 작업을 하다가 실수로 이 벌집을 건드려가지고 순식간에 이놈들이 날라들더니 거의 7방을 한 방에 쏘이고 도망가면서 또 넘어져가지고 무릎까지 까졌었습니다.
여기도 오케이. 자, 근데 이제 이렇게 밀면은 흔들리죠. 당연히 긴 거에다가 또 보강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요걸 만들어줬죠. 짜투리 나무를 활용해서 딱 보강대 대줄게요.
마찬가지로 지붕이랑 연결되는 데는 피스로 고정. 둘. 자, 마지막 보강 요것만 버텨주면 배터리가 할 일을 다 한 겁니다. 제발 여기까지만 버텨줘라. 자, 여기가 처지니까 이 긴 게 처지지 말라고 여기 받쳐주는 거고, 여기도 사실 해주면 좋은데 기둥이 그러면 앞에 가로막고 있어서 좀 불편할 것 같아서 아까 요 보강대 세워준 걸로 여기는 마무리하고, 뒤쪽은 뭐 사실 거슬리는 건 없으니까 기둥 하나 박아줄게요. 얘도 마찬가지로 피스로 고정시키겠습니다. 90도로 들어갔다가 들어갔으면 꺾어서 아래로. 배터리 끝났어. 진짜 거짓말처럼 지금 딱 멈췄거든요. 근데 원래 이럴 때 사용하면은 안 됩니다. 그게 바로 배터리 수명을 깎아먹지만 뭐 테스트기도 하고 또 이거를 끝냈다는 거에 의미를 두고 싶으니까 마지막 3개만 더 박으면 끝납니다. 야, 이건 근데 진짜 대단하다. 저 진짜 농담 안 하고 한 번도 배터리 교체 안 했거든요. 근데 버티긴 버티네. 예. <laughs> 자, 배터리 딱 한 칸. <laughs> 야. 자, 다 됐으니까 도색 한번 예쁘게 해보자고요. 뿅. 자, 이렇게 큰 정자 만드는데 기립바시가 요거밖에 안 나왔습니다. 다 보시면은 이렇게 짧은 것들만 남고 이런 똥가리들은 또 나중에 쓸 수 있어요. 근데 그마저도 얼마 안 나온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주 자재 활용을 잘했다는 거겠죠? 따봉따봉. 아이고. <laughs> 커피 향 기가 막힌다. 날씨도 그냥 야, 기가 막힙니다. <laughs> 어우, 아이고 좋다. 오호. 이 가을 향과 커피 향이 그냥 기가 막히게 조화를 이룹니다. 아, 너무 좋네. <laughs> 어쨌든 이렇게 해서 마초맨이 밀워키의 8A 4G 배터리를 이용해서 이렇게 거대한 정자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 제가 사실 이게 당연히 방전이 될 줄 알고 중간에 충전을 하면서 단 45분밖에 걸리지 않는 이 초고속 충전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용량이 너무 넉넉한 나머지 그걸 보여드릴 시간이 없었네요. 어쨌든 파워 충전 내구도 아주 만족스러운 결과였습니다. 이게 뭐 단순히 이렇게 해서 제품을 협찬해줘서 그런 게 아니라 제가 진심으로 진짜 사용하면서 너무나 편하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건 그렇고 사실 제가 이거를 며칠 이렇게 집 앞에 내놨는데 약간 단점이 보인 게 지붕이 좀 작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비가 좀 들이치는 문제가 좀 발견이 됐는데, 사실 제가 자재를 아끼려다 보니까 좀 단촐하게 만드는 바람에 이렇게 좀 지붕 사이즈 때문에 비가 들이치는 현상이 있었는데, 제가 지금 올려드리는 도면 보시고 따라 만드시는 분들은 지붕을 이렇게 좀 한 칸 정도 연장하시고 또 앞으로도 슬레이트도 뭐 한 50에서 100 정도 늘려가지고 제작을 하시면은 사용하시는데 훨씬 더 아늑하고 편안할 것 같습니다. 예, 이제 또 벌써 날씨가 살짝 쌀쌀해졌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아주 과학적인 난로 만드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초!
뿅! 아하이, 좋다. 이것이야말로 신선 노름이지. 이야.
이야, 좋은 거 만들었더니 소문 듣고 왔어.
에이, 이게 좀 뭔가 느낌이 이상한데 이거?
아. <laughs> 자, 여러분, 이제 이건 제 겁니다. 감사합니다.
에이, 진짜 이씨.
나와. 카페로 가져갈래.
에이 참.
<laughs> 야, 죽이네 그냥.
<laughs> 아이씨, 뺏겨버렸네. 이런 젠장.